생활체육 어시스턴트 DOOLUCK. 이번엔 대회 기능 사용법을 알아볼까요? 화면 하단의 대회 탭에서 DOOLUCK의 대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새 행사 추가 버튼 누르고 행사명, 행사일자, 행사 장소를 선택하면 대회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하단의 대회 그룹 설정에서는 대회 진행 그룹을 미리 만들어둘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든 행사는 대회 탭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하단 대회 버튼을 클릭. 이제 출석 체크를 눌러서 클럽 회원들에게 보낼 문자 내용을 확인한 후 문자 메시지를 전송합니다. 회원들은 메시지의 링크를 통해 외부로 행사 내용을 확인하고 하단 참가 신청 버튼으로 참가할 대회 그룹에 미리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대진표 생성 기능입니다. 만든 행사에서 대진표를 누르고 하단의 그룹 추가 버튼을 클릭. 만든 그룹에서 참가자를 눌러 참가자를 선택합니다. 이때 이미 참가 신청을 한 회원들은 이처럼 참가 희망 태그를 통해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. 참가자를 모두 선택했으면 우측 상단의 확인 버튼을 클릭. 이제 대진표 화면에서 대진표 생성을 해볼까요? 대진표 생성 버튼을 누르고 먼저 대회 방식을 선택하세요. 팀 구성 탭에서 수동으로 팀을 짜거나 자동 구성 버튼을 통해 팀을 자동으로 꾸릴 수도 있습니다. 경기 구성을 끝내고 우측 상단의 완료 버튼을 누르면 끝! 이제 대진표 확인 버튼을 통해 팀 배정 현황과 대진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참 편리하죠? 경기 시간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. 대회 탭으로 돌아와서 시간표를 누르면 대회 그룹 확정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. 그룹이 확정됐다면 확인을 클릭, 코트 수, 대회 시작 시간, 시간 간격을 지정해주면 대회 각 경기가 시간대별 코트별로 자동 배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대회가 끝나면 클럽 회원들은 발송된 링크를 통해 본인의 경기 기록, 승률 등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DOOLUCK의 간단하고 편리한 대회 기능을 통해 스포츠 클럽 활동을 더욱 다채롭게 즐겨보세요.